있으면 돼요. 가만히.
살짝 오른쪽으로 갈게요, 저는.
스임미 박으시고.
아, 몇, 몇 번이야, 너? 안 보인다.
나 일, 이 번, 이 번.
어이구.
좋다.
누가, 너가 걸었는데?
어,
어, 노바 나 안 걸었는데? 누구지?
어, 렉 너무 심하다. 이거.
어, 나, 나 렉이 걸려서 내가 노바 썼나 보다. 어떡하노?
누가 노바, 노바, 노바 걸었어. 지금 시작하자마자. <laughs>
조졌노.
나 피가 아예 안 보여.
조졌어.
아니, 거의 다, 거의 다, 거의 다 깠어, 거의 다 깠어.
거의 다 깠어요? 저 렉이 너무 심해서.
와, 이렇게 했는데도 거의 다 까네.
어,
이거 더 까야 돼.
아이고, 까비.
좀 더 깔게요.
아니, 이렇게 했는데 <laughs> 다 깠어. <laughs>
깜장이 어디 있냐? 흰색 조심. 깜장이 저기.
야, 무적 껐어.
어이씨, 뭐야.
아유, 내, 내 카, 내 데카.
영 점 구 퍼센트. 깜장이 찍는다.
아코. 깠어.
영 점 일 퍼센트. 나이스.
오케이.
와씨, 빡세다.
사고다.
음. 내 데카.
<laughs>
<laughs>
난 순간 내가 쓴 줄 알았어, 진짜.
아, 이거 내가 눌렀어. 내가 렉이 너무 심해져갖고.
<laughs>
나 피씨방이라서.
아, 나 이거, 이거 피터 형님 드리면 될 것 같은데요, 누님. 저거.
아, 오케이, 오케이. 피터님 줄게, 중결소.
이거 지금 중국 go go? 중국 할게요.
안 돌았어, 안 돌았어.
벌써 돌았어요, 중국이?
어, 엠번 돌았어요.
아, 엠번 돌았지.
피터님 드렸어요.
네.
결소.
이따 극대 때 나로랑 루미랑 팔라 할게요. 오리진.
네.
개 아프네.
응.
옵니다.
권능, 왼쪽.
권능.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 렉 개쩔어.
이거 권능 보고 극딜 가요?
아,
아니, 바로 갔죠?
네, 건 삼십 초 남았는데
음,
보고 하죠.
보고, 오케이.
안전하게. 네, 안전하게 하죠.
어, 저 해도 한 번만 넣어주세요.
오케이. 났어요.
피씨방 왔더니.
네.
아이씨. 이걸 봐.
아, 길다, 하나. 안 보임.
권능 이제 십 초 전 옵니다.
오케이.
이거 권능 끝나고 극딜인가요?
네, 맞아요.
네.
가운데 삘이다.
이제 옵니다. 아,
나이스.
가운데.
이거, 야, 이거 힐 좀 가능해?
오케이.
지금 넣어주면 돼, 결속. 바로 할게요.
오케이.
음.
바로 go go.
나 무적이 아까 길, 길게 써가지고 무적이 없다.
오케이. 사선 와요, 조심.
맞았노.
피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사슬 개 아프다.
오씨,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파?
<laughs>
어우, 빨라, 빨라.
잘 간다.
응. 엄청, 뭐지?
그 건희 형 대신 오신 분도 되게 잘하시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건희 형이 자기보다 일 점 삼 배 더 넣을 거라고 하던데.
<laughs>
와우.
<laughs>
와우.
엠버 지금 올리고 끝내버리자.
오케이.
네. 피터님도 세셔가지고.
아, 아, 잠깐만.
그치.
나 이거 결속 줘야 되는데. 아,
듀블 결속.
줬어.
오, dispel 빨라.
어,
Dispel 빨라.
오케이.
나이스.
끝났다.
살려줘, 살려줘.
그래서 프레이 때 오리지 그 뭐냐 제, 제네무적 해줘.
음, 오케이.
응.
삼 년 전 나 데려와봐. 삼 년 전 이제 패드립 여섯 줄 오토컨 내는 나 데려와봐.
들어왔고 아직 안 쳤어요. 조심하세요. 아직 안 치는 중. 오케이, 쳤고.
야, 너가 한번 해봐. 이크멘카도야 이거 먹는. 이크멘카도.
사십 초 뒤에 권능 보고 극딜할게요.
네.
이따가 듀블이랑 소마랑 비쇼.
와씨.
뭐?
혹시 해도 있나?
응.
어, 해도 한 번만.
시작이야 이거?
오케이.
나이스.
애, 애, 없을
발판 없어, 설송?
왜 안 쳐?
발판, 발판 없어.
안 치고 있어요.
이거 먼저 못 없애.
왜 안 치노?
오케이, 쳤어요. 오른쪽 발판 없다.
어.
음.
어!
바로 다 도셨죠?
아.
네.
네, 올릴게요.
오케이.
바로 올릴게요. 고고고. 극딜하죠? 지금 결속 넣어주면 돼.
줬어?
얘 뭐야? 미안하네.
무적 줬어?
오케이.
왜?
얘긴데
어, 손에랑 섞은 거? 아, 손만, 손만,
끊어도 될 듯.
어.
아,
영어, 영어 한번 해보면
영어가 더 빨라 보다.
어, 영어 오, 육 분 나오더라고.
영어는 나보다 젊잖아.
영어 한 오, 육 분 나오더라고.
안 치고 있어요. 쳤고.
오, 육 분 나오더라.
그러니까.
회전.
어, 너무 알 것 같아.
마냥 니네 사백 나올 거 생각했는데 지금 삼백도 안 나오고 있어.
너 알아?
권능 볼게요.
우리 한,
권능도 옵니다, 이거.
한 달에
사선도 오고.
나도 옛날에 사백 나왔어. 옛날에, 옛날에,
쳤어요. 윗권능, 윗권능. 위로, 위로, 위로.
갔다고.
옛날에 오버워치에서 막 개싸움 할 때는 이 정도 나오는데.
오케이.
아, 이거 다 혼자 했는데, 젠장. 와, 저 한 개 차이로 줬어. 대단하다.
아, 백십 팔에
중결속 십 초.
확인.
한번 해봐.
와, 씨, 개오바다.
많이 해요.
사선 조심.
성적이 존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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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적이 있는. 분명 또 했거든. 분명 때는 몇 원 되긴 해.
선생님, 에, 피터님 드렸어요, 결속.
아, 근데 이게 짱,
네.
안 치는 중 조심.
그 친구도 짧게
미치겠다.
우리 약간 유망이야.
괜찮아 아니야? 응. 조금 다시 버리던데.
어린 왕자는
어린 왕자 존나 괜찮았나? 어, 개인만 벌써 아홉 시야.
너가 그냥
위로, 위로.
무적?
감자 조심, 감자 조심, 감자 조심.
아니, 위로래. 쏘리.
아, 이거 좀.
의미가 없구만. 근데 이게 기타 이어 떨어진다.
아, 아, 쉣.
이거는 권능 안 보고 피 별로 없어가지고 바로 깔게요, 돌면.
오케이.
아, 개 아프다, 진짜.
개 아픈데? 아. 아. 아, 내 풀드카, 아, 젠장. <laughs>
<laughs>
한 십오 초 남으셨나요, 다들? 십 초?
네.
오케이.
네, 사선 보고 올리시면 됩니다. 지금 일 분짜리만 올려두시고
이러면 고기 맛있어?
표정 넣어주면 되고.
응.
골드 맛있다, 이거.
잠깐만.
걸게요. 걸었습니다.
어? 아니, 니가 고기 자기 맛있다며.
골드가 맛있다 그래.
무적.
아니, 너 골드 맛있다 그러지 마. 나 알고?
네, 깎고.
네,
네.
극딜하기, 극딜하기 아깝긴 하다.
무적 끌게. 아!
골드 맛있다니까. 골드 맛있다고.
네, 또 중국으로는 네, 넘기기 힘들죠, 힘들잖아요.
골드
네, 건말 입검이라. 이거 보호막 없어서 지금 깔게요.
네.
나 그렇게
바로 바뀌는 거 조심. 바뀌어요.
갈게요.
근데 아니야, 얼마 빨리.
네.
역시 우리 학교의 평균 아니 존나 빨리. <laughs> 어쩔 수가 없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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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이거. 너 빵 내 걸린다.
권능.
이것도? 이거 짱이야? 이건이네.
롤 할 때 난 제일 빠른, 빨리
바뀌어요,
갈게요.
갈게요.
바뀌어요.
남들보다 빨리 할 수 있다는 걸 바로 할 수 있어. 바로 떨어지는 게 존나 빨라요.
아.
<laughs> 하는 소리는 존나 빨리.
피씨방 소리지?
죽을 뻔했.
너, 너, 너 나 오버워치 할 때 패드
응응응응. 죽을 뻔했네.
권능, 권능.
뭐,
중극 두셨죠, 다들? 아닌가?
네.
네.
할게요, 할게요.
가시죠.
개 아프다, 진짜.
내 인.
레수다 일 단계만 끼시죠. <laughs>
<laughs>
나 했어.
나는, 나는 알고, 알고 사는 거고, 너는 모르고 사는 거고.
난 깼어요, 이건.
오.
나도 막 이해했어.
바뀌어요, 바뀌어요.
갈게요.
갈게요.
진짜 기기를 뭐라 안 했어.
아니, 이거 마라벨 망토 때문에 잘 안 보인다.
그러니까.
아니,
권능입니다.
일단은 나는 뭐라 할 수 있어.
어, 왼쪽 편안.
누구, 나?
여기가.
아직까지 떠나니까. 생각이 못할 것 같아요, 솔직히.
아니, 근데 이거 형들 되게 잘 까는데?
아니,
약간 이제 칠 단계가 나 빠지는 거. 팔 단계에서 이게 좀 버티다가 끝나더라고, 이게.
갑자기 몇 시냐, 너? 삼 년에 있냐?
아니, 팔 단계 계속 하면은 아슬아슬하게 버틸 수 있을 것 같거든.
어, 보호막이 그냥 빠져버리네.
권능입니다. 그러니까 보호막 해버려.
어, 하고 이거.
혹시 아무것도 없어.
이거 다음 권능 보고 할게요. 극딜.
아, 나 뒤졌어.
네.
바뀌어요.
갈게요.
보고 있을래.
이게 바로 쳤다는 거 아니야?
아, 죽어있어, 죽어있어.
만약 오타가, 오타 좀 아니잖아. 한 번에 가자.
긴 거 올릴게요. 일 분짜리 올리시고. 오리진 쿨마다 써주세요.
아니, 오타를 존나 빠르게 치거든. 한 네 번을 치거든.
이제 권능 옵니다. 바로 극딜.
금지다, 금지다, 금지다. 존나 이해했어.
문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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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지다.
금지다라고 미친놈아.
고고.
금지다, 금, 금이라고 금지다. 아니, 이거 한국어 바로 하는 게 너무 못하냐?
아니, 조그마한 게 안 보여, 나는. 조그마한 게.
아니, 한 번에 오타할 수 있으면 씨발, 다섯 번은 어?
일곱 번이야, 씨발.
바뀌어요. 아, 바뀌어요.
일곱 번이야? 일곱 번 개요 아니냐?
오케이.
아니, 설나 보네, 씨발. 설나 보네.
맞아. 한 입 먹으면 없어.
권능.
어?
일곱 번에 축구하는 게 대단한 거 아닐까, 일단.
아, 해도 나갔다가 왔네.
뭐야? 만약에
오케이,
아, 뭐 그런 얘기.
어우, 죽는다, 죽는다. 어.
권능 올 듯.
맞다, 주전 너의 손아 가했냐?
아, 안 돼!
바뀌어요, 바뀌어요.
네, 바뀌었고.
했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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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었어, 바뀌었어.
오케이. 권능 준비, 권능 준비.
하고 있는 거였어.
아, 쉣.
이거
<laughs>
구십 초 돌면 알려주세요. 저 구십 초짜리 스킬이 없어가지고.
아니, 나도 그냥 합의 안 되는 거 보고 나도 충분히 하
뭐,
오 초, 오 초 남았어요.
아, 지금 해버리죠, 중급.
아, 너,
한 사백
여기다가 여기 와라.
엠버 쓰고 대기.
<laughs> 공개불가 왜 책임불가.
어?
오케이.
공개불가 왜 책임 있어.
그럼 빨리, 빨리 끝나겠는데?
응.
이거 이거
이십 분?
아니, 미안,
이십 분이면 끝나겠다.
영 뛰어가지고 난 최소 이 등.
미안, 미안, 야, 어떤
안 할 거야, 나는.
바뀌어요?
오! 해먹어가지고 그냥 잘 나오죠.
오, 오, 제 고기, 제 고기. 혹시 연습 있습니까?
연습 있어요.
할만한데? 이시네.
권능 두 번 보고 극딜 할게요.
연습 있으면 할만한데?
네.
확인.
할만하다고?
<clears throat>
내가 꼴등 걸렸는데 내가 돈이 없는 거지, 지금.
아, 꼴등이 이제, 꼴등이 이제 다 사는 거고.
아니, 내가 꼴등이 걸렸어.
어,
근데 내가 돈이 없어서 그렇지.
어. 이제 다 하나 해야지.
하하하하, 씨발. 그런 거요.
다음에, 다음에, 나 이거 계속
떨어졌어.
바뀌어요.
바뀝니다.
한두 개 사야 되지 않을까? 한 번도 못 사면 난 빠졌어.
바뀌었고.
여기 이건 시간초로 한 다음에 시간초로 가.
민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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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고 있어 봐.
시간초 삼십사 초를
다들 극딜 몇 초?
이거 하고 있어 봐.
십 초.
이제
이거
아, 아, 그럼 애매하니까 보고 하죠.
아, 씨.
그냥 애 이제 막, 만들려는
권능 한 번 더 보고.
확인.
확인.
혼자
어.
어, 죽어 죽어.
내가 여기한다 이게.
일 분짜리 올릴게요.
갈게요.
오케이.
아이고.
그래서 몇 번
이게 극딜 준비할게요, 바로.
안 돼요?
오리진 써주시고 있는 분들.
아,
여기 봤는데, 아하하! 이거 안 해. 저번에 기술코드 어떻게 하는 거야? 눈에 무전을 <laughs> 아니, 어떤 새끼 이거 다 축구하던데? 일본은 다, 다 축구하던데?
했었어?
누가?
아주, 아주, 물방울 소리가 아주 찰지는데?
야,
물방울 소리 어떻게 들려?
몰라.
아, 화공돼 있는 거?
어,
아, 바뀌어요?
<laughs> 갈게요.
소리 좋긴 해.
아주 찰져. <laughs>
아, 죽었나?
어,
오케이, 권능입니다.
근데 직변하면 닉은 안 아까워?
어, 아, 아,
아깝지. 아이고.
팔십, 팔십만 원짜리. <laughs>
<laughs> 아, 육 차 때문에 색깔이 안 보여.
아, 나, 나는 지금 흰색, 까만색 이거 분간이 안 가. 피씨방 해상도 때문에.
아,
갈게요.
그래서 자꾸, 자꾸 걷는, 이거 자꾸 기둥색 안 보여서.
바뀌어요. 권, 권능 보고 중국 가시죠.
네.
권능 올릴게요, 중급.
네. 아이씨.
다음 거에 잘하면 끝낼 수 있을 듯? 좀 평소에 열심히 해두면.
아, 도전사세. 어, 난 그니까, 그게 잘 거야,
아이씨.
오, 쉣.
나 삼십몇 초 걔는. 이건 눈에 뜰
갈게요.
바뀌어요.
유의하고
얘냐?
유의한 궁금한
권능, 권능.
구월이다! 이거?
신청은
권능 두 번 보고 극딜.
어, 피터 형님, 데, 데카, 데카 조심.
네.
일 급 드리면 끝날 것 같아요.
아, 두 번 보고 해요, 형님?
어, 지금 저는 이십오 초.
오케이.
리, 리레가 이십오 초. 그래서 한 번은 좀 애매할 듯. 네, 지금 와가지고.
바뀌어요. 아, 이거 본능이네. 쏘리.
한 번 더 보고 할게요.
어, 방금 이십
네, 다음 거 오리진이 세, 세신 분들이라 듀블이랑 소마랑
아니죠.
할게요.
비숍이랑
바뀌어요.
바뀌어요, 바뀌어요.
다 깔 것 같아요.
살려줘.
아.
것 같은데?
어, 피터님, 저, 피터님 죽어 계세요?
안 돼, 죽어 있어요.
죽어 계세요?
아니 저 저 죽은 게 아니고 자꾸 저주사 걸려 가지고.
아,
아, 일단 일 분짜리 올릴게요.
이거 지금 오리진 돌아가지고.
일 분짜리 올릴게요.
인정, 인정,
권능 옵니다.
음.
가시죠. 극딜 고고. 후딱 끝내버리죠.
인정, 인정. 그래서 그 새끼 뭐하는 새끼. 동영보다 일소절 저거, 영가 일소절 저거, 다시 빵에 뭐하는 새끼 저거. 뭐하는 새끼야, 저거.
나오네. 또 나오네. 깜짝
가자.
아, 바뀌었구나.
근데 이,
아, 바뀌었어. 근데 무적이랑.
다른 거 하면, 또,
가자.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에이.
아.
여기,
휴.
<laughs> 피터님.
휴.
저주사가 막 걸려 가지고.
오.
어?
응, 잡았어.
<laughs>
아, 원래 근데 몇 판 안 해봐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저, 어, 깜짝이야.
그 바뀌는 거, 그거 바뀐, 바뀌었다 싶으면 그냥 스페이스바 한번 빨리 눌러야 돼요.
네. 아.
아, 근데 이게, 와, 지금 마라벨 망토 이거 안 보인다, 이것 때문에.
어, 여기 때문에 잘 안 보이긴 해.
<laughs> 어.
그거, 이거, 이거는 좀 약, 그거야, 약과야.
아, 그치.
전마라벨이
아, 전에 거가 약간 검은색
전기수.
대박.
적이라.
나 아예 전투복 안 입고 갔잖아, 그래서. <laughs>
<laughs> 그치.
이거는 약과야.
<laughs> 깨달아, 요, 개새끼야. 바닥이지?
오케이.
아, 우리 그거 먹나?
심 한 번만.
오케이.
응. 그거 기존 길드가 까야지 주는 거 아니야?
어, 오케이, 까볼게요.
<laughs>
깝니다.
이거 맞다니까, 씨발.
요거 한번 나.
어?
어,
오른쪽에 뭐 있는 거 같은데? 아니야?
네?
어?
반지 상자야?
어, 저 나비 아니야?
반지 상, 너, 아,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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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어 나비다. 나비 떴다.
어, 나비다.
어, 떴다, 떴다, 떴다,
와!
떴어!
떴다, 떴어.
뜬 거야?
와.
어, 진짜 떴네?
어,
<laughs>
어, 미친.
저기 떴어!
뭐야, 시드링 상자도 떴어.
어, 떴어, 떴어!
접지 말죠?
뜬 거야?
미친.
<laughs> 와, 미친.
<laughs>
일단 먹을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떴어.
뜬 거야?
어,
나비?
어, 떴어!
떴어, 떴어, 떴어.
저기 있잖아, 떴잖아!
떴네.
어
어디, 어디?
떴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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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떴어, 떴어, 떴어.
어.
나비 오면 보여.
아닌 것 같은데? 오, 맞다, 맞다.
오, 나와.
와, 떴어,
떴어.
와!
뭐.
야, 씨.
오.
와, 대박.
<laughs>
어?
아, 이거 토니 형님 마지막 선물 주네.
와, 파츠 떴다. 아, 나, 나 피씨방인데 지금 소리 개지르는 지금.
접지 말라는 건가?
<laughs>
와, 뭐야. 업적 없네, 근데?
아.
와, 뭐야.
어, 뭐 없는 것 같더라고요.